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들의 마음 공부 이야기와 원불교 교화 현장 속의 다양한 울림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원음방송 라디오와 티비가 합력해 제작하는 원불교 종합소식 매거진 원 시간입니다.
오늘도 매거진원에는 다양한 원불교 소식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맑고 밝고 훈훈한 교화 현장의 모습을 전해드리는 시월의 셋째 주 매거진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사단법인 한국종교지도자협의회가 주최하고 문화체육관광부가 후원한 제이십이 회 대한민국 종교문화축제가 시월 십이일 서울 청계광장에서 열렸습니다. 제이십이 회 대한민국 종교문화축제의 기념식에는 오도철 교정원장을 대신해 이공현 문화사회부장이 참석했으며 대한불교조계종 원행 총무원장, 천주교 김희중 대주교, 천도교 송범두 교령, 유교 김영근 성균관장 등 종교 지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원불교를 비롯한 대한민국 칠 대 종단의 종교인들과 일반 시민들이 어우러진 이번 축제는 사람이 있는 종교라는 주제로 종단별로 체험 부스를 운영하며 종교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고, 특히 원불교의 체험 부스에서는 캘리그라피를 통해 엽서와 손수건에 법문을 직접 그려넣을 수 있도록 함으로써 원불교와 일상이 자연스럽게 만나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그리고 오후 다섯 시부터 열린 기념식에서는 칠 대 종단의 종교 지도자들이 화합과 상생의 의미를 담아 각 종단을 상징하는 나무를 한자리에 모으는 퍼포먼스를 펼쳤고, 옛것과 새로운 것을 아우르는 축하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원광대학교 원불교 사상연구원이 지난 십이일 익산 지역의 독립운동과 삼일운동을 재조명하는 학술대회를 열었습니다. 삼일운동 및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맞아 열린 이번 학술대회는 익산 지역의 독립운동을 재조명하는 첫 번째 학술 발표의 자리였습니다. 국가보훈처의 지원을 받아 진행된 이번 학술대회에서는 불법연구회의 창립 시기와 장소가 이리 지역이라는 점에서 초창기 원불교 교단의 활동이 단순한 종교성에만 머무르지 않고 민족운동과 함께했음을 밝히는 사료와 정황들이 제시됐습니다.
첫 번째 기조 강연자로 나선 원광대학교 박윤철 총장은 익산 지역 독립운동의 역사적 위상, 영혼의 탈식민지화를 위하여라는 주제로 일제강점기 시절 이리 지역은 일본 군인보다 일본인이 더 많았을 정도로 농업 식민정책과 토지 수탈이 극에 달했던 곳이었으므로 이 지역에서도 여러 형태의 독립운동이 진행됐지만 소태산 대종사님께서 전개하신 방식은 영혼의 탈식민지화를 통한 제사의 독립운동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최초로 이리 불법연구회 창립기사를 보도한 시대일보의 기사를 발굴한 박윤철 총장은 민족 언론이었던 시대일보나 동아일보가 불법연구회의 활동과 대종사님의 동정을 보도한 것은 일제강점기 시대 조선의 지식인들이 불법연구회를 어떻게 평가했는지 알아볼 수 있는 사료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도산 안창호 선생이 불법연구회를 방문해 소태산 대종사님을 만났던 대종경 실시품 사십오 장에 대한 시대적 배경에 대해 원광대학교 디지털 콘텐츠공학과 원도연 교수는 삼일운동 이후 독립운동가들은 민족언론의 기자로 위장해 활동하며 도산 안창호와 소태산 대종사님의 만남에 동행했다는 사료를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이후 이날 학술대회에서는 익산 지역 독립운동과 노동운동, 우정 임규의 생애와 민족운동, 익산 지역 독립운동과 학생운동, 익산 지역 독립운동 사적지 현황과 활용 방안 등의 연구 성과가 발표됐습니다. 교화훈련부 사이버교화과가 제이 기 마음인 서포터즈를 선발하고 지난 십이일 법운관 화상회의실에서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발대식에서 마음인 서포터즈 이 기에 선발된 여덟 명의 교도들은 교화훈련부장으로부터 위촉장을 받은 후 시대에 맞는 원불교 사이버 교화를 활성화하고 원불교 홈페이지 관리와 모니터링 등의 역할에 매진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어 김재원 교화부원장은 이제 시대가 바뀌어 정보를 제공하거나 홍보하거나 옮겨주는 것은 대단한 시대적 합력이라고 정의하고 수희 공덕은 함께 기뻐하는 것인데 마음인 서포터즈는 시대에 맞는 수희 공덕의 역할을 맡았으므로 선발된 여러분이 교화 발전에 도움이 돼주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마음인 서포터즈 이 기는 청년 교도들은 물론 중장년층의 교도들도 선발해 조화를 이뤘으며 총 여덟 명이 세 팀을 이뤄 유튜브, 에스엔에스, 각종 포털을 통해 교화 활동을 펼칠 계획입니다.
강원교구의 법사 법호인 훈련이 시월 십삼일 강원교구청 춘천교당 대각전에서 열렸습니다. 강원교구의 법사 법호인 훈련은 마음을 잘 쓰는 법사 법호인이라는 주제 아래 결제식과 기도식으로 시작됐고 단별 회화가 진행됐습니다. 입선인들은 회화에 참여하며 법사 법호인으로서 가족교화를 어떻게 진행해왔고 이제껏 잘 되고 잘못된 점은 무엇인지를 공유하며 서로의 방법을 배우고 격려하기도 했고 마음 공부를 어떻게 생각하고 실천하고 있는지, 교당에서 법사 법호인의 역할은 무엇인지에 대해 회화했습니다. 이후 대각전으로 이동한 입선인들은 각 단의 회화 내용을 발표하며 공부의 성과를 나눴으며 주제 강의를 들었습니다. 양원석 교구장은 법사 법호인의 공부와 사업에 대해 강의하며 상시훈련이란 무엇이며 어떻게 해야 하는지, 가족교화를 왜 또 어떻게 해야 하는지, 교당에서 법사 법호인은 어떻게 생활해야 하는지에 대한 표준을 제시했습니다. 이번 훈련에는 강원교구 열네 개 교당에서 팔십여 명의 법사 법호인이 참여했습니다. 경기인천교구는 지난 십삼 일 수원에 위치한 대부둑공원에서 각 지구별 교당들이 참가한 가운데 경기인천교구 인화운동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운동회는 하나 되는 경기인천교구라는 주제로 네 개 지구가 교당별로 참석했습니다.
영혼의 자유를 찾기 위해 마음 공부를 하다가 오늘은 육신의 자유를 찾기 위해 마음 공부를 달리러 오신 날입니다.
조재민 경기인천교구 교의회 의장은 개막연설에서 경기인천교구의 화합을 강조하며 부상 없이 원만히 운동회가 진행되길 기원했습니다.
이 중에 하차하다.
이어 김홍선 교구장과 조재민 교의회 의장이 징을 세 번 울리며 개식을 알렸고 간단한 몸풀기와 상호 인사로 운동회가 시작됐습니다. 본격적으로 펼쳐진 운동회에서 오전에 훌라후프 통과, 이 인 삼각 달리기, 풍선 터뜨리기, 손잡고 이어달리기, 쟁반 노래방이 진행됐고 오후에는 큰 공 굴리기와 이어달리기가 진행됐습니다. 매년 가을에 열리는 경기인천교구의 인화운동회는 학생부터 어르신까지 모두 참여해 정정당당한 승부를 겨루고 서로 웃고 응원하며 다독여주는 화합의 장이 돼가고 있습니다. 광주 전남교구는 지난해 원불교 공무원의 모임 원공회를 발족한 데 이어 지난 십삼 일 광주교당에서 원공회 활성화를 위한 정기 모임을 열었습니다.
광주 전남교구 원공회는 원불교 교법 정신에 바탕해 국가와 교단 발전에 이바지하고 교단의 외교와 행정을 지원함으로써 교화에 도움을 주기 위해 창립된 단체입니다. 지난해에 이어 올해 두 번째 열린 원공회 정기 모임에는 이개호 국회의원, 전남도청 고광완 기획조정실장, 김승희 광주국립박물관장, 박노원 청와대 행정관 등 공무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원불교 교도 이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광주 전남교구 장덕훈 교구장은 인사말을 통해 오늘 참석한 분들은 국가를 위해 일하고 때로는 초를 다투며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겠지만 원공회의 모임을 통해 힐링도 하고 친목을 다지길 바란다고 환영했습니다. 원공회 회장직을 맡은 이개호 국회의원은 공심을 강조하는 원불교는 공직기관 공무원에 적합한 종교라고 생각한다고 밝히고 앞으로 광주 전남 교구뿐만 아니라 근원성지인 영광교구에도 원공회가 만들어져 많은 공무원이 참여할 수 있는 기연이 됐으면 한다고 바람을 전했습니다. 청와대 행정관으로 일하고 있는 장성교당 박노원 교도의 사회로 진행된 이번 정기 모임에서는 참석한 모든 교도들이 입교 동기와 교당 생활에서 느낀 감상, 공직 생활의 이야기를 공유했으며 질의응답을 통해 원불교 교화 활동을 지원하는 행정적인 의문사항에 대해 함께 지혜를 모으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서울교구 청소년교화협의회가 학생교화의 새로운 모델을 만들기 위해 마련한 국내 투어 창덕궁을 느끼다 문화행사가 지난 십이일 은덕문화원과 창덕궁에서 열렸습니다. 초, 중, 고등학생들이 참여하는 학생 문화행사 국내 투어 창덕궁을 느끼다는 미션 수행과 글짓기가 주요 프로그램으로 진행됐습니다. 미션 수행은 필수 미션 두 개와 선택 미션 다섯 개 중 세 개를 완수하는 형식으로 진행됐으며 이 가운데 필수 미션은 기억에 남을 만한 팀별 단체 사진을 찍는 것과 창덕궁에서 만날 수 있는 아름다운 일원상을 사진에 담는 과제를 수행하는 것이었으며 단체 포토제닉상은 스토리가 있는 사진을 완성한 유린교당팀이 수상했고 일원상 포토제닉상은 가장 많은 일원상을 사진에 담은 안암교당팀이 수상했습니다. 그리고 선택 미션 다섯 개는 창덕궁으로 삼행시를 짓는 장원급제 미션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비석치기, 제기차기, 딱지치기 등 전통놀이 미션이었으며 세 개 이상의 미션을 수행하면 최종 글짓기에 참여할 수 있는 과정형 프로그램으로 기획됐습니다.
행사에 참여한 학생들은 필수 미션과 선택 미션을 모두 수행한 후 가을, 마음, 썸, 은혜, 감사, 하늘 등의 제시어를 바탕으로 글짓기를 수행했으며 창덕궁에서 도반들과 아름다운 가을 풍경을 만끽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날 제출된 글짓기 작품들은 원불교 문인협회 장재훈 회장의 공정한 심사를 거쳐 우수상이 선발될 예정이며 교당으로 상장과 상품을 전달하는 것은 물론 한울한 신문에 게재될 계획입니다. 전국의 교구 봉공회가 주관하는 보훈장터와 바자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소식으로 중앙교구와 전북교구의 보훈장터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먼저 중앙교구의 제삼십팔 회 원불교 보훈장터는 시월 십일부터 십일일까지 원광대학교 정문 앞에서 열렸습니다. 정성스럽게 준비한 생활물품과 전통식품이 각 교당별로 정리된 가운데 길놀이 농악이 펼쳐지며 보훈장터의 분위기가 고조됐고 개장식이 이어졌습니다. 배현송 중앙교구장과 중앙교구 권희윤 봉공회장, 정원율 익산시장은 인사말을 전하며 익산 지역의 나눔바자회로 자리 잡은 원불교 보훈장터를 축하하고 준비에 힘쓴 봉공회와 교도들을 격려했습니다. 이날 중앙교구 보훈장터의 수익금은 극빈자 수술비 지원, 캄보디아 탁아소 후원, 북한 아기 분유 보내기, 군산 무료급식소 지원 등 열한 개 나눔 사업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한편 나눔 프로젝트 지원 사업을 위한 제삼십 회 전북교구 보훈장터도 시월 십이일부터 십삼일까지 전북교구 교구청 주차장에서 열렸습니다. 총 마흔한 개 교당이 참여했으며 십이일 개장식에서는 전북교구 봉공회 안현진 회장이 감사 인사를 전했고 특히 십삼일 일요일 예배 시간에는 보훈장터에 참여한 모든 교도들을 위한 법회가 열려 참여했던 모두가 나눔의 기쁨을 함께했습니다.